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쿠키의 스토리님께서 다꾸 2배 랜박 10만원치를 구매를 해주셨어요. 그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구매를 해주셔서 제가 2배로 넣어서 20만원치를 한번 구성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키치랑 캐릭터 반반, 또 인스랑 wrapping지 위주로 주문을 해주셨고, 오늘도 이렇게 마감이랑 쿠폰이랑 또 먹거리랑 해서 같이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2배 랜박 10만원치 물품들을 하나씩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슐갱님한테 대량 양조로 받은 호두과자 wrapping지 한 세트랑, 그리고 wrapping지를 많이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wrapping지를 최대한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이런 토순이 양면 wrapping지 한 세트랑 텃밭두부 wrapping지고요. 앞면은 이렇게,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텃밭 wrapping지도 한 세트 들어가고요. 베니 시네마 wrapping지는 제가 100장을 해가지고 넣어드렸고 나머지는 다 50장이에요. 시네마 wrapping지 100장이랑 그리고 놀이공원 wrapping지도 이렇게 50장에서 들어가고, wrapping지는 마지막으로 다 신상 wrapping지고요. 과자나라 여운향 wrapping지도 다 양면이에요. 그리고 양면으로 해서 이렇게 한 세트를 넣어드렸습니다. 메모지는 이것도 요번에 신상인 메모지고요. 베니 시네마 대떡매 한 세트랑 그리고 이것도 신상인 모찌 버섯이랑 모가 봄으로 소풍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상이고요. 모찌 노란 침대 떡매 한 세트랑 또 키치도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메모지는 키치로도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어요. 그거 간호사 베어 떡매는 마지막으로 파티베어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였습니다. 인스 위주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인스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베니 시네마 인스 2세트랑 그리고 토순이 숲속 산책 인스 2세트, 딸기 인스 2세트랑 그리고 귤귤 인스 2세트, 놀이공원 인스 2세트, 소풍을 떠나요 인스도 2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뽀시래기 마카롱 인스 2세트, 놀이터 인스 2세트랑 목욕시간 인스도 2세트가 들어가고, 그리고 사키시대 두부 인스 2세트랑 우체부 두부 2세트, 멕시코 두부도 2세트, 텃밭 두부 2세트랑 하트 두부도 이렇게 2세트가 들어가고요. 인스는 마지막으로 여운향 놀이공원 인스 2세트에서 총 이렇게 인스를 좀 많이 많이 넣어드렸고, 그리고 지금부터는 키치 라인들을 한 번씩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키치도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다 넣어드린 것 같아요. 오로라 판스, 오로라 오브젝트랑 그리고 teddy bear object, 핑크 오브젝트, 퍼플 판스도 이렇게 2세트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거는 하나씩 떨어지는 이구도무송이에요. 요런 이구도무송 베어도 한 세트씩 넣어드리고, 그리고 블랙 테이프, 스카이, 그거 그린, 그 옐로우 테이프랑 퍼퓸 도무송 2세트, 크리스탈 도무송도 2세트가 들어가고, 캐슬 도무송 2세트랑 UFO 도무송 2세트, 밀크 도무송, 로켓 도무송, 핫도그 도무송이랑 오리튜브 도무송, 그리고 레드로즈랑 옐로우, 튤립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키치 라인을 소개시켜드렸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한 장씩 들어가 있는 칸스 마감용 팩이랑 그리고 이거는 5도안이 5장씩 들어가 있는 마감용 팩이고요. 그 도무송들도 제가 조금만 준비를 했어요. 요거는 캐릭터 라인이고요. 인스 위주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도무송이랑 떡메는 조금만 하고 거의 다 인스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키치 같은 경우는 도무송이 주된 그거라서 제가 인스를 그렇게 많이는 못 맞춰드렸고 캐릭터 라인은 인스로 해가지고 준비를 하였어요. 요거는 마지막으로 개도두부에서 요렇게 2배 랜박 10만원에서 총 20만원치의 물품이었고요. 제가 크리스마스라서 추가적으로 그 구매 금액의 10%에서 15% 사이로 덤을 더 드리고 있는데 그것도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제가 선물 받은 거거든요. 선물 받은 거 해가지고 다양하게 넣어드리려고 이런 식으로 인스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다 인스로 해가지고 추가 덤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한 15,000원치 정도 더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제가 5만원 이상 구매를 해주시면 넣어드리고 있는 키티 마우스패드랑 키티 볼펜이고요. 이것도 옆에다가 놔둬주도록 할게요. 총 이렇게 해서 2배 랜박 10만원치의 구성 영상이었고요. 크리스마스 2배 랜박 이벤트 같은 경우는 1월 3일까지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 참고를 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